라. 제주도를 국제 낚시터로 개발. 제주도에 대해서 선생님은 십 년 전부터 관심을 가졌습니다. 제주도는 군사 요새 지역으로 앞으로 아시아에서 중요한 지역이 됩니다. 이런 것을 쭉 생각했기 때문에 제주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개발 문제, 물론 관광 개발도 개발이지만 앞으로 나라의 운명에 있어서 바다와 접하고 있는 이 제주도가 중요합니다. 제주도는 옛날 장개석이 군항으로 빌려주면 아시아를 자기가 점령하겠다 하던 그런 중요한 곳입니다. 군사기지로서 한국에 있어서 중요한 곳이다 이겁니다. 그런저런 것을 전부 감안해 볼 때 제주도는 앞으로 홍콩과 같이 국제 자유도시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금리가 자유체제가 되는 날에는 스파이들이 활동할 수 있는 기지로서 제일 적격지입니다. 그런 면에서 군사적으로도 중요한 요새인 것입니다. 그런 것을 쭉 생각하게 될 때 제주도에서는 사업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사업 기반을 닦아가지고 무엇부터 시작할 것이냐 할 때 그것이 낚시터입니다. 제주도는 어차피 우리나라에 있어서 해양 관문으로서의 중요한 아시아의 길목이 되고 있습니다. 동지나해나 일본해를 거쳐 태평양까지 연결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군사 요새로서 제일 중요한 곳입니다. 그리고 모슬포 옆의 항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군사 항구가 될 수 있는 수심입니다. 선생님이 세계를 안 가본 데 없이 돌아다녔지만 한국처럼 좋은 곳이 없습니다. 기후로 보나 산수의 아름다운 것으로 볼 때 한국은 참 세계에 없는 나라입니다. 내가 언젠가 불란서 한 시골에 가가지고 한국 같은 풍경을 느껴봤는데 그 외에는 아주 다릅니다. 여기는 산들을 보더라도 노년기 산들이기 때문에 전부 꽃봉오리 같고 다 예쁩니다. 다른 데 가보면 일본도 다 보면 청년기 산이기 때문에 다 울룩불룩하고 흉합니다. 산세로 봐도 한국이 아름다운 나라라는 것입니다. 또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반도이기에 자연적 혜택을 받은 경치에 있어서는 더욱이나 혜택을 받은 나라입니다. 맑은 날에 한라산에 올라가면 전부 다 내려다 보입니다.
거기에서 보면 아, 한번 일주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주할 수 있는 관광 안내소가 없습니다. 산에 올라갈 시설도 없고 바다에 나가 일주할 수 있는 시설도 없습니다. 기껏해야 차로 일주한다는 것입니다. 차로 일주하는 것은 참 재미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필요로 하는 것이 케이블카입니다. 케이블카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한라산을 자랑해야 합니다. 제주도가 자랑하는데 무엇을 자랑하느냐? 한라산을 어떻게 자랑시키느냐? 그래서 내가 해군기지를 만들려고 한 것입니다. 비행장도 한라산 중턱에다 만드는 것입니다. 비 이십구 같은 것도 여기서부터 북제주로 날면 사방으로 훑어보게 하고 항공모함도 바다로 해서 제주도를 뚫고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한라산을 동서남북으로 구멍 뚫으면 될 것 아닙니까? 사람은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격납고가 돼가지고 전투기 같은 것도 엘리베이터식으로 수만 대를 갖다 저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름 탱크 같은 것도 산 가운데 만들 수 있습니다. 제주도의 제자는 건널 제자입니다. 건너가서 주인 노릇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또 제주도 하게 되면 제사장 나라입니다. 주기도라는 섬이 재미있습니다. 바다를 중심 삼고 몇백 미터 기둥을 박아서 낚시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륙을 유리 파이프 같은 것으로 연결해가지고 자동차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을 만들어 떠내려가지 않게 묻어놓고 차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여기 제주도에서 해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낚시, 그 다음엔 골프, 사냥, 그 다음엔 카지노입니다. 그 다음엔 판매 시장을 형성해야 합니다. 좋은 물건을 파는 판매 시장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엔 재미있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산에 헬리콥터를 타고 올라가는 것보다 엘리베이터나 케이블카로 올라가고 바다에서는 쾌속정으로 제주도를 순회하는 것이 재미있는 일입니다. 일본도 한 시간이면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산에도 올라가 보고 일주도 다 해보고 나서는 뭘 생각하겠어요? 낚시를 생각합니다. 낚시는 제주도에서 소개하면 꼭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유명한 것이 뭐요 하면 물론 돌도 많고 여자도 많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것보다 제일 많은 것이 고기입니다. 제주도 전역에 낚시터 허가를 내야 되겠습니다. 이제 주기도를 개발하니까 그걸 중심 삼고 칠 개 섬이 있습니다. 칠 개 섬에 대한 개발을 전부 해야 합니다. 앞으로 제주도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세 시간 이내의 거리에서는 고기를 못 잡게 해야 합니다. 관광 낚시질은 하더라도 그물 가지고는 못 잡게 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건 법적으로 해도 가능합니다. 제주도 고기가 작다고 흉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알래스카 고기만 좋은 줄 아느냐 그 말입니다. 제주도 생선으로 회를 했는데 생선회 하게 되면 편을 떠가지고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걸 통째로 쩌벅쩌벅 잘라가지고 보니까 이놈의 뼈다귀가 얼마나 굳은지 모릅니다. 하긴 돌짝밭에 사는 고기가 굳어야 살아가지 그렇지 않으면 뼈다귀가 붉어질 것 아닙니까? 그래도 그거 먹어보니까 고기는 참 고소하더라는 겁니다. 주기도를 한번 쭉 돌아보니 기분이 어때요? 한국에서 겨울에도 낚시할 수 있는 곳은 여기 제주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산맥이기 때문에 바다 가운데 있는 돌들도 화산돌로 작은 고기나 벌레들이 많이 서식합니다. 물고기도 그물보다는 낚시로 잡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낚시가 유명하다는 것입니다. 일본에도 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제주도도 보니까 낚시에 관계되어 있는 사람이 삼천삼백 명이라고 하는데 상점만 해도 상당히 많습니다. 전국적으로는 몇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 중류 이상입니다. 취미산업에 치중할 수 있는 사람은 중류 이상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취미산업 관련 스포츠 상점, 거기에는 총기도 다 들어갑니다. 낚시에 쓰이는 플라이 같은 것은 소모품입니다. 얼마나 공장이 많이 필요한지 모릅니다. 이게 대단한 산업이 되는 것입니다. 플라이 같은 것은 일 년밖에 못 씁니다. 그러니 그 공장을 만들어 인건비가 싼 많은 아프리카 사람들을 채용해서 밥 먹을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제주도에 오면서 그런 면을 생각했기 때문에 구일 십일에 낚시대회, 사냥대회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계 평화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알래스카에는 salmon 외에는 적당한 고기가 없지만 제주도는 다양합니다. 고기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낚시 취향도 아주 다양합니다. 요즘은 수렵으로도 유명하지만 낙지라는 제주도 특산물이 있습니다. 머리가 큰 아주 특별한 제주도 특산의 낙지가 있습니다. 제주도는 코디악 대신 배를 가지고 낚시를 해서 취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일본 사람들이 낚시하기 좋은 곳입니다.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제주도에 가면 자리라는 고기 잡아먹잖아요. 자리 알아요? 나 요즘에 제주도 갔더니 이건 바다에서 잡자마자 펄펄 뛰는 것을 사정없이 꼬리를 잡고 초고추장 묻혀가지고 통째로 집어 와작와작 하는데 야, 저 사람들 똥도 안 가리고 먹는구나 했습니다. 그렇게 해도 병이 안 납니다. 고기들이 먹은 것은 자기가 소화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몸에 맞는 고기를 먹으면 병이 안 난다는 것입니다. 맛있게 먹으면 그 몸뚱이에 들어간 똥 사촌 때문에 왜 병이 나겠나 말입니다. 맛있게 먹으면 이상적인 재료가 들어가 가지고 김치 모양으로 익어서 맛있게 되기 때문에 병이 안 난다 이겁니다. 그래서 사는 것입니다. 제주도야 이게 떨어져 나간 육지의 한 조각 아닙니까? 갈매기 새끼가 똥 싸고 말입니다. 다니기 좋아서 똥 싸고 새끼치는 곳입니다. 갈매기도 섬에서 새끼치지요. 섬은 모든 바다의 동물들이 새끼치는 곳입니다. 네발 짐승과 같이 생긴 것들은 육지에 가서 새끼쳐야 합니다. 거북이도 그렇잖아요. 바닷속에 사는 것도 물고기 외에는 전부 그렇습니다. 물고기는 생식기가 없습니다. 바닷고기 가운데는 반드시 요런 점이 있습니다. 전부 줄이 있습니다. 순놈 암놈이 그것을 비벼 관계를 하는 것입니다. 새끼 낳는 것은 전부 육지에 와서 새끼를 낳습니다. 제주도는 그렇게 필요한 곳입니다. 백두산은 남편이고 한라산은 여자와 마찬가지입니다. 둘이 상대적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백두산은 남편산이고 한라산은 여자산입니다. 바다 가운데 있으니 여자산입니다. 안 그래요? 제주도 사람 굶어 죽었다는 말을 들어봤어요? 그거 어디 바다에 가면 먹을 풀이 없나. 제주도니까 제사 드리는 주인이 사는 곳이니까 새벽에 바닷가에 가면 밥덩이, 사과덩이가 수두룩합니다. 여자들이 아들, 딸을 데리고 흰 잿밥, 사과 이런 걸 내놓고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새벽에 나가면 그런 것들이 수두룩합니다. 제사는 사람 보기 전에 하니까 아침에 가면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바다를 평지로 만들든 뭘 하든 나라를 살릴 수 있으면 되지 한라산이 무슨 문제예요. 한라산을 팔아서라도 나라를 살려야 합니다. 안 그래요? 그렇다고 한라산이 없어져요? 바다에 들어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년만년 서 있기 때문에 한라산은 평지에 한번 오는 것이 만민의 소원이다 하는 기념탑을 세우고 만민이 여기 와서 각 나라의 왕들이 출입할 수 있는 기지를 만들어 보십시오. 대통령, 만조백관들이 오고 그런 노름을 하는 것입니다. 한라산이 문제가 아닙니다. 남미에 가보니 한라산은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번에 제주도에 가서 호랑이를 한두 쌍 기부하면 좋겠다 했더니 어떤 사람이 아이쿠 큰일 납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을 일 년에 몇 명 잡아먹더라도 호랑이가 한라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으르렁 해가지고 바다의 파도 소리와 어우러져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게 좋아요? 아이고, 파도 소리는 요란하니 싫지만 산소리는 고요해. 이게 좋아요? 그거 안 맞는다는 것입니다. 바다의 소리가 출렁출렁하게 된다면 산에서도 으르렁거려가지고 박자가 맞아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 것이 나쁘지 않다 그겁니다. 일 년에 몇 명씩 사람을 잡아먹더라도 이게 몹쓸 말이 아닙니다. 천지가 화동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관광지가 되면 제주도는 어떻게 되느냐? 현재는 제주도에 어떠한 사람들이 많이 가느냐 하면 신랑 신부들이 많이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전만 잘해놓으면 아이고 더운데 호텔에 어떻게 들어가 자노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신선노름입니다. 바다 가운데서 낚시질하면서 신혼부부끼리 재밌게 지낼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대준다 이겁니다. 낚시도 대주고 미끼도 대주고 말입니다. 그 다음 아침에 밥도 사 먹을 수 있고 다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제주도에 사냥터를 만들고 낚시터를 만들어가지고 훈련시키려고 합니다. 여기에 올 때 한 나라에서 백 명이면 백 명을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세계 평화 관광 낚시협회 회원이 점점 많아지면 전부 그 목표를 위해서 매달 월정금을 내가지고 도와주는 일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중류세계 이상의 사람들이 그걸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그런 임무를 맡아가지고 아프리카에 가서 도와주게끔 그 나라에 영향을 미쳐서 매해 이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각 나라에 사냥터와 낚시터가 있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어장도 만들고 사냥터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기르는 짐승이나 물고기는 사냥하고 낚시한 것을 되사서 투입하라는 것입니다. 사계절별로 다른 장소에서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제주도는 기후가 좋습니다. 알래스카는 겨울에는 낚시질을 못하지만 제주도는 지금 가면 딱 낚시하기에 좋습니다. 여러분이 한 해에 춘하추동 사계절을 중심 삼고 낚시할 수 있는 이백 명을 준비해야 됩니다. 너무 많아도 곤란합니다. 오십 명씩 버스 한 대씩 데려올 수 있게끔 이백 명을 돌아가자마자 빨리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조직이 그렇게만 된다면 저녁 때는 우리의 세계적인 활동이라든가 그 지방에 낚시하는 것을 소개하고 이러면서 결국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세계의 정상에 대한 문제라든가 세계의 정치 문제, 외교 문제, 경제 문제 등 전반적인 문제에 대해 교육하는 것입니다. 교육할 수 있는 재료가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고차원적인 교육을 해서 통일교회에 관심을 갖게 해가지고 식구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 년 이내에 식구가 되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선생님이 많은 단체들을 만들었습니다. 수십 년 전부터 만들었는데 거기에는 전부 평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평화교수협의회, 평화서미트클럽, 평화신문협회, 평화종교연합, 평화여성연합 등과 같이 전부 평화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요전에 제주도에서 낚시협회를 만들고 헌팅협회를 만들었는데 그것도 세계평화낚시협회, 세계평화헌팅협회입니다. 전부 평화입니다.